인생에서 당신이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돈, 권력, 명예, 사랑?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들이 욕망으로 변질되는 순간, 선행으로 시작했던 일들에 욕심이 생기는 순간 우리는 누군가의 적이 되거나 누군가를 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 스퀘어에닉스 신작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다. 세 명의 사악한 새끼들이 욕망을 이룬 세상, 구두쇠도 울고 갈 부의 정점 돈미새 새끼, 생긴 것만 봐도 포악해 보이는 권력의 정점 독재자 새끼, 눈가리부터가 수상한 명성의 정점 인싸충 새끼, 그들은 대륙의 패자로서 군림한다. 인간은 준내게 탐욕스럽다. 당신은 이 여행 끝에서 무얼 얻고 싶은가를 주제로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는 시작된다. 이 생선머가리는 남을 부리고 남을 이용하는 걸 좋아하는 싸패 어류이기 때문에 단번에 권력을 선택. 아니 그럼 이 사일러스 닮은 새끼랑 한바탕 벌여야 하는 것 같은데? 권력 딱대. 게임 시작과 동시에 누가 봐도 빌런으로 예상되는 권력의 정점 타이터스가 감옥에 갇힌 벨로트에게 지리는 협박을 시전하고 있다. 벨로트로 소개되는 한 캐릭터는 비정약을 제조할 수 있는 능력자로 보이며 이 비정약은 엄청난 능력을 부여하는 약품이다. 즉 세상 통치를 위한 필수품 비정약을 자신에게 갖고 오라는 인성파탄자 타이터스. 벌써부터 권력을 올바른 방법으로 획득할 생각 따위는 없어 보인다. 협박에 시달리는 벨로트, 굴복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 메인 빌런이 아 그래? 아쉽네. 그럼 말고 할 리가 없다. 눈이 안 보이는 여성 리뉴를 인질로 잡아둔 채 끝까지 협박을 조지는 쓰레기 타이터스. 지켜야 하는 것들이 많다면 그것은 곧 약점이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다. 사랑하는 여성 리뉴를 위해 벨로트는 타이터스의 계획을 받아들이고 그의 조력자가 되어 못마땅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다.
私に下る喜びをかみしめ。
인질을 볼모로 협박에 성공해놓고 기쁨에 곱씹을 하니 싸패가 분명하다. 다시 현생으로 돌아온 생선머가리, 바로 전 스토리 속 쓰러져 있던 여성 리뉴를 찾아야 한다. 리뉴를 찾으러 가는 길 인성파탄 독재자 타이터스 기습숭배가 한창이다. 마을은 이미 타이터스의 가스라이팅에 넘어간 듯하다. 이슈를 몰고 다니는 비련의 여주인공 리뉴, 드디어 찾은 줄 알았더니 괴한의 습격을 받고 있는 듯하다. 바로 주인공 생선머가리 등장. 괴한 뚝배기를 깨는데 성공한 뒤 말썽꾸러기 리뉴를 집에 데려다주는데 성공한다. 집에는 리뉴의 남편이자 스토리 초반 사페에게 협박받던 벨로트가 함께 있었고, 벨로트는 본인이 타이터스를 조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며 당부 그리고 또 당부 어림없어 바로 꼰질러버리는 의리 따위 아가미에 삼켜버린 생선머가리. 리뉴는 큰 충격을 받은 듯하다. 한편 사페 타이터스는 또 수하들을 쥐잡듯이 잡고 있는데 하인이 타이터스 앞에서 사슴고기를 엎질러버렸고 그에 대한 대가로 비정약을 먹여버린다. 비정약을 먹은 뒤 괴물이 되어버린 하인, 이전 몬스터들과는 차원이 다른 강함을 보여주고 있다. 물론 생김새도 준내게 징그럽다. 자신의 수하를 저꼬라지로 만들어놓고 아무 일 없다는 듯 밥을 쩝쩝거리고 있는 사페 타이터스. 저런 사페를 자신의 남편이 도와주고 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은 리뉴의 이별 및 가출 선언, 갑작스러운 이별에 정신이 온전치 못한 벨로트, 그리고 또 다른 권력에 눈을 뜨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생선머가리. 과연 이들 앞에 어떤 결말이 마주하고 있고 이 생선머가리는 타이터스를 무찌르고 권력을 쟁취하는 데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한 사람은 다운받아 다음 스토리를 감상해보도록 하자.
자, 지금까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의 권력편 간단 스토리를 알아봤다. 앞에 소개했듯 게임 스토리는 권력편 이외에도 부, 명예를 포함하여 세 파트의 스토리로 나누어져 있으며 유저들은 하나의 파트만을 즐기는 것이 아닌 각종 파트들을 입맛대로 즐길 수 있다. 헌데 이 옥토패스 트래블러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겜돌이들 많을 것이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스퀘어 에닉스에서 개발한 웰메이드 작품으로 출시 초기부터 게이머들에게 호평을 받던 작품이다. 특히 픽셀과 3D가 조화된 그래픽 스타일, 나름의 꿀잼 포인트를 주는 전략적인 전투 등은 옥토패스 트래블러만의 독특한 콘셉트로 자리 잡았고 많은 팬층을 보유하게 되는 큰 계기가 됐다. 요즘 출시하는 게임들과는 상반된 그래픽을 가지고 있지만 게임이라는 게 또 먹던 맛만 먹으면 질리기 마련이다. 그런 의미에서 옥토패스 트래블러는 고전적인 느낌을 잘 살린 JRPG로 평가받으며 게임 장르의 다양화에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듯 뚜렷한 개성으로 히트에 성공한 요 옥토패스 트래블러가 드디어 한국 모바일 시장에 정식으로 출시했다. 생선머가리도 원작을 재밌게 플레이한 유저로서 굉장히 큰 기대와 함께 플레이를 해보았는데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는 PC판 원작의 3년 전을 이야기로 다루면서 PC판의 대부분의 시스템들을 잘 녹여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JRPG라는 장르가 특성상 취향을 좀 많이 타는데 어떤 유저들이 플레이하기 적합할지 본격적으로 설명해보도록 하겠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의 큰 뼈대부터 살펴보면 기존 겜돌이들이 평소에 즐기던 모바일 게임들의 특징과는 사뭇 다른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요 게임 타 유저와 경쟁하고 레벨 올리기 위해 현금 박치기를 좋아하는 유저보다는 본인이 진득하게 스토리 보는 맛을 즐긴다, 스팀류의 게임 느낌을 모바일에서 느껴보고 싶다, 혹은 고전국밥 그 자체 JRPG를 즐기고 싶다 하는 겜돌이들 맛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이다. 애초에 딱 게임에 접속하자마자 본 게임은 싱글 RPG 게임입니다. 자신의 속도로 즐기세요 문구를 보여주는데 이 말인 즉슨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는 여타 육성 RPG들과는 달리 내 입맛대로 내 개성대로 트래블러들의 스토리를 감상하고 육성하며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소리 되시겠다. 풀어나가는 스토리 방식이라던가 내용 같은 경우는 이미 원작에서 검증되었기 때문에 굳이 설명하면 입 아프고 전투 시스템에 대해 궁금한 사람들 꽤나 많을 것이다. 옥토패스 대륙의 패자 전투 시스템은 JRPG 시스템을 잘 담은 근본 게임답게 길을 돌아다니다 랜덤의 몬스터들을 만나는 랜덤 encounter의 방식을 따르고 있다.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만 7년 가까이 한 이 생선머가리는 돌아다니면서 랜덤적으로 몹들을 만나는 랜덤 encounter 방식에 이미 최적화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나름 추억회상하며 불편함 없이 즐길 수 있었다. 근데 이게 또 의도치 않게 적들 계속 만나면 좀 짜증난다고. 뭐 이것도 나름 취향 탈 수 있겠네. 전투에 쓰이는 캐릭터들을 보통 traveler라고 부르는데 모바일로 이동하면 성급이라고도 불리우는 수집형 요소 역시 존재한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에는 3성, 4성, 5성이 있고 게임 시작과 동시에 5성 캐릭터 1개를 지급하고 있다. 뭐 당연하게도 별이 높을수록 캐릭터는 강해지고 레벨을 올려줄수록 보유 JP를 이용하여 각종 패시브를 강화시켜주며 일정 레벨에 도달 시 흔히 스킬이라고들 알고 있는 어빌리티들을 배울 수 있다. 또한 전투 내에서는 HP와 SP의 개념이 존재하며 각자의 스킬마다 마나 소모량이 달라 어떤 포인트에서 스킬을 써야 할지 머가리를 잘 굴려야 하는 게임 중 하나이다.
그럼 그냥 스토리 좋은 수집형 JRPG 아님?
No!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는 전투 중 유용하게 쓰이는 핵심 전략 포인트 BP 시스템과 약점 시스템이 있다. BP 시스템부터 짧고 강렬하게 설명하자면 한 턴별로 BP가 한 개씩 차고 요 BP를 이용하여 트래블러들의 부스트 모드가 활성화된다. 모인 BP의 개수에 따라 트래블러들의 평타 개수는 1씩 늘어나고 각 어빌리티들의 효과는 더욱 강력해진다. 자, 그렇다면 약점 시스템은 무엇이냐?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 몬스터들에게는 각기 다른 약점들이 존재하며 이게 또 처음부터 공개하는 것이 아닌 직접 때려봐야 어떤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고 파괴할 수 있다. 따라서 처음부터 BP 모였다고 우당탕 소모한다? 바로 눈앞이 깜깜해지며 왔던 길을 다시 가야 하는 불상사가 생긴다는 말씀. 이 생선머가리 경험으로는 몬스터를 각각의 무기들로 때려보고 약점에 맞게 중점적으로 부스트 모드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었다. 여기까지만 이야기해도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가 추구하는 전투 스타일 만만치 않다는 거 딱 느껴질 거다. 그냥 무턱대고 보스몹 잡겠다고 들어가는 순간 절망적인 데미지, 절망적인 보스 피통 보고 좌절하기 십상이니 꼭 각 트래블러들의 특성을 잘 파악하여 전략적인 전투 즐겨보도록 하자. 아참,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에는 각 마을에 있는 NPC들을 포섭하여 전투에도 참여시킬 수 있는데 요것도 하나의 전략 포인트이니 꼭 애용하도록 하자. 자, 이렇게 새롭게 출시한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에 대해 알아봤다. 앞서서도 말했지만 옥토패스 트래블러 시리즈들이 워낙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고 생선머가리 역시 한번 즐겼다가 헤어나오는데 오래 걸린 게임이다. 옛날에 뭐 PC판 한글화를 해주네 마네 하던 게임을 모바일로도 출시하여 더욱 다양한 한국 게이머들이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 요거 하나로도 충분히 소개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이다. 혹시 옥토패스 트래블러 명성만 들어보고 손대지 못했던 게이머들 아래 고정 댓글 링크도 함께 걸어놓았으니 이번 모바일판 출시 기념으로 근본 JRPG 게임 꼭 즐겨보도록 하자. 추가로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 쪽에서 JJAKTAE1이라는 기프트 코드 입력하면 인게임재화 15루비와 함께 트래블러 레벨을 올려줄 수 있는 경험점 10개 보너스도 받게끔 설정해주었다고 하니 꼭 잊지 말고 개이득도 함께 챙겨가자. 그렇다면 이 생선머가리는 다음 영상 역시 다양한 게임 소식들로 찾아오도록 하겠다. 아, 근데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 형님들 가시성을 위해 폰트 정도는 바꿔도 되지 않을까?